안녕하세요. 청양고추를 가지고 간장 고추 장아찌 만들 거거든요. 제가 이 고추 장아찌 참 잘 만들거든요. 저 아는 분들한테 선물로 이렇게 담아서 드리면 두고두고 정말 맛있게 <laughs> 먹었다고 인사받거든요. 제가 오늘 그 맛있다는 간장 장아찌 만들어 볼게요. 이 고추는요, 청양이 사실은 맛있어요. 근데 매운 걸 못 드시는 분은 안 매운 고추로 해도 돼요. 예전에는요, 우리가 이 고추 할 때 바늘로 막 찌르고 구멍을 내느라고 그러니까 먹을 때 찍 하고 간장이 튀어나와 가지고 곤란한 적도 있었거든요. 지금은 그렇게 안 해요. 고추 끝을 이렇게 자르고요. 꼭지도 너무 길면 밉잖아요. 그러니까 반만 자르세요. 제가 이렇게 만들었어요. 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모양도 이뻐요. 그리고 이 끝을 자르기 때문에 이 간장이 스며들어 가지고 먹을 때 이렇게 하면은 안 나와요. 살짝만 자르면 돼요. 그러면 단지에다 담을 거예요. 저는 조금만 할게요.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설탕 한 컵이에요. 식초도 한 컵이에요. 근데 조금 새콤달콤하거든요. 근데 신맛이 싫으시면 이 식초를 좀 줄이시면 돼요. 간장 3컵 할게요. 소주예요. 소주도 한 컵 넣을게요. 여기에 월계수잎 넣고 이걸 펄펄 끓여 가지고요. 식힌 다음에 이 고추에다가 부으면 됩니다. 이렇게 섞었잖아요. 제가 끓이겠습니다. 펄펄 끓이겠습니다.
물을 이렇게 좀 시간 좀 두고 끓이세요. 푹 끓인 다음에 이걸 식혀가지고 부을 거예요. 간장을 달여가지고요, 이렇게 식혔거든요. 이제 고추에다가 붓기만 하면 돼요. 이거 붓고 나서 6개월은 지나야 돼요. 맛이 나려면. 묵을수록 맛있습니다. 1년 지나도 2년 지나도 변하지 않고요. 맛도 변하지 않아요. 많이 해서 냉장 보관하고 드시면 돼요. 담가서 맛있게 드세요. 간장, 고추, 장아찌 담아놓은 지 50일 된 겁니다. 간장, 고추, 장아찌 만들어 놓으면은 우리 집은 정말 좋아하는데요. 맛도 정말 좋아요. 담궈서 맛있게 드세요. 이거는 냉장 보관만 하면요, 오래오래 두고 드셔도 맛있어요. 맛 변하지 않아요. 맛있게 드세요.